화재가 발생하면 무엇보다 초기 진압이 중요한데요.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 그 방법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경기도 안성에 도착한 제작진. 바로 이곳에서 화재 진압 대처 방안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산업과 환경에너지 절약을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라고 하는데요. 전기와 산업안전용품 등 다양한 제품을 취급한다고 합니다. 열심히 사무실 곳곳을 찾아다니는 제작진. 어딜 봐도 소방 관련 아이템을 찾기 어려웠는데요. 어떤 건지 저도 정말 궁금했습니다. 소방 아이템 빨리 공개 좀 해주세요.
이건 소방포라는 건데요. 화재 시 불을 덮어 화재를 초기에 진압하는 소화도구입니다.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 소방포. 소방포는 사무실에 놓고 쓰면 좋다고 하는데요. 화재가 일어난 곳에 덮는 용도이기 때문에 디자인 또한 넓게 제작됐다고 합니다. 펼쳐진 소방포를 보니까 마치 테이블보와 비슷해 보였는데요. 불연 소재로 튼튼하고 강하게 만들어져서 초기 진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만일 이 사무실에서 화재가 났다면 이 소방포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 건가요?
네, 소방포를 착용하고 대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서 끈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호하시면 화상으로부터 안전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만져보니까 무게감도 느껴지고 확실히 다른 원단에 비해서 부드러워서 피부에 자극도 없을 것 같고요. 어, 또 화상을 입을 염려도 없을 것 같습니다. 화재가 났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지 직접 실험을 통해 공개하겠습니다. 초간단 소화용품이라는 소방포. 불이 난 곳에 이렇게 덮어주기만 하면 된다는데요. 불에 닿아도 유독가스가 발생하지 않아 초기 화재를 진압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불이 꺼진 것을 확인한 후 소방포를 걷어주면 되는데요. 잔불 하나 남지 않고 불이 잘 꺼진 모습이었습니다. 인화성 물질에 노출된 경우라면 그 상황이 더 심각해질 수 있는데요. 과연 인화성 물질도 쉽게 진압이 될지 그 결과가 궁금해졌습니다. 소방포를 덮자 그을음과 연기만 발생할 뿐 불씨가 소방포를 통과하지는 않았는데요. 소방포를 걷어내자 불씨가 모두 잡혔습니다. 가정집 주방에서도 화재가 날 때가 있는데요. 그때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물론입니다. 그 방법도 간단한데요. 화재 발생 부위에 담요처럼 덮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재로부터 취약한 공간 주방. 이렇게 프라이팬에 불이 붙었을 경우 소방포를 가스레인지 전면에 덮은 후 불씨를 진압해주면 된다는데요. 과연 기름에 붙은 불도 잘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미션 결과 공개! 소방포 하나로 화재 진압 성공!
소방포는 우수상품 브랜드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우수성을 인정받은 만큼 믿고 사용해도 되겠네요. 크기도 세 가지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재가 났을 때 잘 사용하려면 그만큼 관리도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소방포 관리하는 법은 따로 있나요?
소방포는 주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하고요. 손상이나 오염이 있을 경우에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중한 생명과 재산, 오늘 소개해드린 소방 아이템으로 안전하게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이슈플러스 전지원이었습니다.